배우 김혜수, 48의 모습이 담긴 국가부도의 날 포스터가 16일 공개됐다. 국가부도의 날 측은 이날 주연 배우인 김혜수, 유아인 등의 모습이 담긴 캐릭터 포스터 5종을 공개했다. 1997년 국가부도의 위기를 다룬 국가부도의 날에서 한국은행 통화정책팀장 한시현 역할을 맡은 김혜수의 포스터에는 대한민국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일주일입니다라는 카피가 담겼다. 손가락 깍지를 끼고 차분하게 대화를 하는 김혜수의 모습에 눈길이 간다. 국가부도의 날 측은 국가부도를 돌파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흔들림 없는 눈빛과 강렬한 카리스마를 표현했다고 설명했다. 맨 윤정학 역을 연기한 유아인의 포스터에는 위기에 투자하겠습니다라는 문구가 담겼다. 제작진 측은 국가위기가 일생일대의 기회임을 확신하는 자신감에 찬 표정과 힘있는 눈빛으로 진취적 욕망을 내보이는 캐릭터를 표현했다고 설명했다. 허준호, 조우진, 뱅상 카셀의 포스터도 공개됐다. 회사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허준호의 포스터에는 버텨야지요, 꼭 버텨야지요라는 카피가, 재정국 차관 역할을 맡은 조우진의 포스터에는 나라를 한방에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생각이 든다는 카피가, IMF 총재 역으로 분한 뱅상 카셀의 포스터에는 우리는 좋은 협상 파트너가 될 것 같군요라는 카피가 담겼다. 디지털팀 디노즈 donga.com.